이게 다 뭐지? 수호자, 지금은 황혼의 틈에 승인된 경기가 없네.
내 말이 그거야.
오시리스,
전쟁 군주 샤크스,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세인트 포틴. 죽은 줄 알았는데.
형제야, 난 예전부터 널 싫어했어.
하, 저 녀석들은 한참을 저러고 있을 거다. 그만 가서 우주를 탐험해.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볼일이 있겠지.
샤크스, 시련의 장이 어떻게 된 거야?
너와 내가 훈련한 그 시련의 장과는 달라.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황혼의 틈이 모든 걸 바꿔놓았지. 그날 거기서 하루를 보낸 이후 시련의 장은 의견 차이를 좁히는 곳에서 스스로 성장하는 곳으로 바뀌었어.
네가 투사들에게 아주 굉장한 무기를 준다고 들었는데,
그 무기는 피, 땀, 눈물로 쟁취해야 하는 거야.
이 투사들이 스스로 성장하는 거 맞아? 그저 무기를 갖고 싶어서 뛰는 거 아니야?
이봐, 아무리 수호자라고 해도 가끔은 보상을 받아야 하잖아.
<laughs> 그렇게 얘기하니까 꼭 아래층에 사는 외롭고 슬픈 외톨이 아저씨 같잖아.
방랑자 말이야? 적은 가까이에 둬야지, 안 그래? 우리 대신 잘 감시해줘.
에리스 문을 다시 만나고 깜짝 놀랐어. 예전에 에리스가 아니던데.
에리스는 우리 중에서도 최고지. 고스트도 없이. 그런데도 너와 날 합친 것보다 강하잖아.
더 큰 총이라도 선물해주는 게 좋겠어. 그 돌덩이를 계속 들고 다닐 필요는 없잖아. 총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아, 네가 제작한 그 무기 얘기 좀 해줘. 난 그걸 얻을 자격이 없다고 하던데. 레드릭스에게도 하나 만들어줬다고 들었어. 아, 레드릭스의 클레이모?
브로드소드.
뭐든 간에 핸드 캐논도 있잖아. 요세프에게 만들어준 거, 뭐, 달의 포효.
그래, 그 친구 개 이름이 달이었어. 달에서 죽었지. 군체와 싸우다가.
그 망할 놈들. 놈들의 왕을 죽여줬어. 정말 고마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건가, 세인트?
그래, 네가 디자인한 장총, 철의장. 그건 어떤 총이야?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총알을 쏘지, 세인트. 총이잖아.
아, 굉장한 일을 해냈어. 이 도시는 정말 놀라워. 탑도 그렇고.
우리 수호자가 해낸 일에 비하면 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가 우릴 구하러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
아직도 그 은박모자를 쓰고 있군 그래. 수호자가 백스 기술로 널 구했어.
그는 신성한 구원자가 아니야.
헤, 내기할래.
아, 넌 정말 변하지 않는구나.
나한테 미광체 하나 빚진 거 잊지 마.
난 네가 죽은 줄 알았단 말이지. 그리고 시련의 장 담당자라고 해도 벌이가 썩 좋지는 않아.
도시의 거리를 걷고 있으려니까 아이들이 자꾸 안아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안아주는 대신 노래를 해달라고 했어. 어, 고향의 노래를.
아니, 거절하겠어.
그러면 미광체로 갚든가. 타이탄이라면 약속을 지켜야지.
하지만 노래는 잘 모르는데.
아무거나 지어서 불러봐.
어, 좋아, 어디 보자. 에리스가 달에서 뭔가 흥얼거렸는데 어떻게 시작하더라? 난 달에 왔네. 치즈로 만든 달.
끔찍하군.
내 노래가 아니야. 에리스가 부르던 노래라고.